왜 그 사람이 말하면 사고 싶을까? 마케팅의 목표는 당신이 원하는 것이 바로 당신에게 필요한 것이라고 생각하도록 만드는 데 있습니다. 그 생각은 감정보다 먼저 생깁니다. 덮어놓고 감성 마케팅? 꽝이죠. 이성을 심어줘야 그 다음 감정이 생기고 행동으로 이어집니다. 어설픈 감성 따위에 흔들리지 않는 시대입니다. 바야흐로 이성의 시대입니다. 이제 9가지로 구성된 검증된 이성언어의 세계로 초대합니다. 인터넷과 신문에 떠도는 공국처럼 울거먹는 남의 사례가 아닌 장문정만의 독특한 마케팅 사례와 세일즈 노하우를 알고 싶으십니까? 집에 아무리 좋은 공구 세트가 있어도 그걸로 못 하나 못 박는다면 그 도구는 장식용이죠. 지식은 사용될 수 있을 때 비로소 진정한 가치가 있습니다. 당신의 마케팅과 세일즈업에 바로 사용될 수 있는 실용적 도구를 찾으십니까? 30년 이상을 업계 만년 5위였던 한 기업을 불과 1년 만에 업계 1위로 만들었습니다. 정말 궁금하지 않으세요? 바로 이 책입니다. 마케팅과 세일즈의 기본은 당신의 말입니다.